안녕하세요. 코로나19가 다시 재확산세에 있는 데다가 태풍 바비가 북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어려움과 피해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성도님들은 건강하고 아무런 피해 없이 잘 이겨나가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목장 공과는 35과 사무엘을 부르신 하나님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무엘상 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시면 오늘 나눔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말씀 나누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엘리는 이스라엘의 제사장이었지만 제사장의 역할을 잘 수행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엘리의 아들들의 타락과 탐욕스러움은 여호와 앞에서 그 죄의 크기가 매우 컸습니다. 엘리의 가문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일만 남겨놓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은 아직 어린 사무엘을 엘리를 잇는 제사장으로 세우기를 원하셨습니다. 타락한 시대를 밝힐 영적인 지도자로 사무엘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어지럽고 악한 일로 가득 찬 이 세상을 보면 지금 우리의 시대도 당시의 이스라엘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악화 일로로 달리는 시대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행하는 용기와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절실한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서 영적으로 타락한 세상에 생명의 빛을 비추시고 길 잃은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변화에 흔들리지 않고 건강한 믿음으로 말씀 위에 서서 순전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용하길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 사무엘을 어떻게 부르셨는지 한번 오늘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말씀이 희귀할 때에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무엘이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말씀이 희귀한 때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야 하는 역할을 해야 했던 엘리 제사장 집안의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백성들에게 온전히 전해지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중재자를 잃어버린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어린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가 없어서 자신의 소견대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외면하시지 않으시고 사무엘을 부르신 것입니다. 물론 당시에 이스라엘에도 예배와 제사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도 그 말씀들 가운데 하나님의 의지와 뜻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엘리 제사장 대신 어린 사무엘을 부르셨을 것입니다. 우리도 주변을 살펴보면 말씀의 능력이 희귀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시대야말로 하나님께서 순전한 믿음으로 말씀으로 사는 자들을 부르시는 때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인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건강한 믿음으로 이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하나님의 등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 사무엘을 어떻게 부르셨는지 두 번째 살펴보겠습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이 하나님 곁에 있을 때에 부르셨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성전 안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하나님의 현존, 하나님의 실제를 의미하는 등불이 놓여 있었습니다. 아마 어린 사무엘의 역할은 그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잘 보살피는 역할이었을 것입니다. 그 역할을 감당하며 성전 안에서 지내던 사무엘은 하나님 곁에 가까이 머무르고 있는 것과 같았습니다. 정작 제사장인 엘리는 눈이 어두워서 자신의 처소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전 안에 지내던 사무엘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언제든지 즉각적으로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도 사무엘처럼 하나님 곁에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야 합니다. 이것은 교회에서 숙식을 하며 지내야 한다는 뜻보다는 내가 늘 하나님 앞에 있다고 의식하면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코람데오의 신앙인데요. 코람데오는 나의 삶의 모든 부분이 하나님 앞에 있는 것처럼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마음 자세로 살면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살기 어려워집니다. 섣부른 내 판단이나 생각이나 세상적인 계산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게 해줍니다. 마음속에 늘 내 곁에 하나님께서 계신 것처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법은 말씀과 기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사무엘이 성전에서 먹고 자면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를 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생활 속에서 마치 내가 성전에 사는 것처럼 늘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하면 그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어떻게 부르셨는지 세 번째를 살펴보겠습니다. 셋째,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이 응답하실 때까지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세 번이나 부르셨습니다. 어린 사무엘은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해서 매번 엘리 제사장에게 달려갔지만 하나님은 그런 사무엘이 응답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부르셨습니다. 사무엘을 부르시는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인 것을 알게 된 엘리 제사장은 사무엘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알려주었습니다. 마침내 사무엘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고 응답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이 당신의 부르심에 응답하실 때까지 계속 부르셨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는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고 실제의 목소리를 들을 수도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살고자 노력할 때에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실제적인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정확하고 분명한 음성임을 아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는 가운데 내 마음에 주시는 확신을 통해서 음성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음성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주위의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첫째, 내 마음속에 들리는 내면의 음성이 내 스스로 하는 이야기가 아닌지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악한 영의 역사가 아닌지 분명히 주의해야 합니다. 셋째, 내 욕심과 고집 때문에 말씀을 사사로이 해석하지 않는지 주의해야 합니다. 말씀을 늘 가까이 하여 하나님의 음성대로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의 부재로 힘겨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쩌면 점점 더 어려워지는 시대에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성도는 복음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행하며 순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부르시며 우리의 응답을 기다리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말씀대로 살면서 또 그 말씀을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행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묵상 질문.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 때는 언제입니까? 첫 번째는 당시에 말씀이 희귀할 때 부르셨고요. 두 번째는 사무엘이 하나님을 가까이 했을 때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무엘이 응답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부르셨습니다. 적용 질문. 하나님께서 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쩌면 우리는 점점 복음을 전하기 힘들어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님의 복음은 여전히 죽어가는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이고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생명의 길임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순전한 믿음을 가지고 이 어려운 시대에 지혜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목장 공과 35과 사무엘을 부르신 하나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코로나와 더위와 또 태풍에 아무런 피해 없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이 희귀하여 어려울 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을 때 그가 응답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날 복음을 위하여 저희를 부르셨을 때 저희도 순전하게 믿음으로 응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시대의 흐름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말씀과 기도로 그리고 건강한 믿음으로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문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더운 여름에 코로나라는 질병과 또 태풍과 여러 가지의 일로 어려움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이길 수 있는 용기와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